어머, 다 그치? <laughs> 어, 수고들이 많아요. 어, 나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일 봐. 어, 일 봐. 이게 보는 건가 봐, 그지?
일단 촬영 다시 진행하는 걸로 하시고요. 그리고 어머! 어, 언니!
수진아 나왔어. 아, <laughs> 네, 맞습니다. 제가 이 영화의 프로듀서 김수진의 친언니예요. <laughs> 반가워요.
저는 수진이 형부입니다. 형부.
<laughs>
언니, 언니.
오셨어요.
어머나, 우리 디렉터죠. 고생이 많아. 아니, 바쁜가 봐. 요새 이렇게 어, 집에도 안 놀러 오고.
언니.
<laughs> 어머, 우리 디렉터죠. 여기서 보니까 너무 잘생겼다. 어, 우리 사진 한 장 찍을까? 어, 사진 사진 어때? 어, 기념으로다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네.
빨리 찍어. 일로 와, 빨리 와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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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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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찍자, 빨리, 빨리 찍자.
그래, 그래, 빨리, 빨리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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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고, 여기 보고. 자, 하나, 둘. 자, 하나. 자.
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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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나왔다. 어머, 잘 나왔다. 어머, 잘 나왔다. 어머, 잘 나왔어.
근데 근데 때 됐는데 뭐 식사들은 안 하시나?
어. 그니까, 그니까. 일단 나가서. 아니, 아니, 야, 얘 있잖아. 너 있잖아. 우리 신경 쓰지 말고 가서 일 봐. 그렇게 밥을 안 줘. 응, 그지? 근데 나 저기가 사인 좀 받아도 돼? 어.
에?
아니, 왜, 왜? 같이 가! 우리 최 감독님. 아우, 왜? 아니, 나 사인도 못 받아. 사인도 받아야 되고 내가. 어.
됐어.
어, 안녕하세요. 어, 언제 오셨어요?
그래, 명, 명, 명수구나. 근데 얘들은 누구니?
아, 이분들이 그
언니, 내 친구들이야. 내 친구들.
<clears throat> 친구.
아, 수진이 친구들이구나. 친구. 어.
<laughs> 어이구, 그냥 불려시맨 키로 화장들을 떡칠해가지고 어? 이런데 몰려댄 거 생각하지 말고 결혼을 할 시집갈 생각을 하란 말이야, 이것들아. 아이고. 나이가 몇 살이야?
난 갔다 왔는데.
자랑이다. 나이가 먹으면 있잖아, 친구만큼 좋은 게 없다고. 어? 잘 지내, 사이좋게. 어?
네, 그럼요. 근데 저희 친해요.
친한 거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그냥 남자나 딱 끼면 서로 물어뜯고 그냥 피 터지게 싸우게 생겼구만 아주 그냥.
남자가 어떻겠어. 이게 명수 씨밖에 없는데.
그러니까 얼마나 다행이니? 그러니까 얼마나 다행이야? 어? 명선할 길 얼마나 다행이야? 얘 봐봐, 얘 봐봐. 너 여기 서봐. 딱 중간에 딱 끼란 말이야. 딱 껴! 딱, 딱 껴. 봐, 봐. 딱 보란 말이야. 어? 중간에 껴도 아무 문제 없잖아, 지금. 쫙.
아, 그럼요. 저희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예.
<laughs> 아니, 얘는 되게, 되게, 되게 당연한 얘기를 되게 이상하게 얘기해. 되게 저 진지하게.
모든 출연자들 모이세요.
어, 우리 우리 언니 이따 가자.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.
네.
안녕.
친구들 잘 가!
안녕 친구들, 오늘 잘해.
친구들!
가자 언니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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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진짜 진짜.
하나, 둘,
자, 스탠바이!
씬 투 테이크 파이브.
액션! 매주 금요일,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.